안녕하세요, 해적TV 에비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뭐 하겠어요? 흐물흐물 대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스킨 바꿨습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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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일로 와. 자, 흐물흐물 대전은 어떻게 하냐면 바로 흐물흐물 이렇게 될 건데, 자, 흐물흐물 대전은 뭐냐면 바로 이렇게 팀 대결, 무작위는 그냥 자기가 골라주는 겁니다. 뭐 할까요? 이거 팀 대결 할까요? 오케이, 갑시다. 뭐죠? 오케이, 팀 대결. 저 지금 파란색, 이거 빨간색 잡아야 돼. 빨간색. 오케이. 잡아, 잡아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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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어? 예! 블루 팀 승. 예, 예. 후후. 아, 아, 아. 이거 팀 대결 아니에요, 이거. 팀 총격전. 아. 이렇게 갑시다. 뭐죠? 아, 이거. 이게 총이거든요. 이게 총을. 잘 가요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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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오케이, 오케이. 맞아, 맞아, 맞아. 아.
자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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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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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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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때려, 때려. 오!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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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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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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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밀어. 아, 아, 네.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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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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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예, 계속 너 일어나지 마, 일어나지 마. 우와. 어, 어, 어. 오케이! 이겼나? 오케이! 예! 와우! 빠밤. 이게 저거너트는 이게 자이언트 있죠? 이게 나오는 건데 이게 진짜 재밌다니까. 이게 얼마나 재밌냐면. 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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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이렇게 가볼까요? 어, 저거 이렇게, 이렇게. 오! 오! 공격 가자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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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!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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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오케이! 예! 아니, 쟤는 왜 그러세요? 자, 오늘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습니다. 다음에 또 신나는 로블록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